사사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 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성아, 너는 하나님의 보석이다, 보석이다. 엄지척. 변함없이 새벽 제단을 지키는 집사님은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보석입니다, 보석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제가 어제 어떤 분하고 이렇게 식사를 하는데 이게 너무 좋대요. 그래서 집에서 두 분이 서로 이렇게 음, 운동을 하기 싫어하는데 운동을 하고 오면은 막 격려의 이제 보석이라. 우리 권사님도 예, 집사님 일하고 오면은 오늘도 열심히 일하는 당신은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이렇게 하십니까? 꼭 해주세요. 해주세요. 꼭 우리 사랑하는 강 권사님, 장로님 운동을 오늘도 열심히 운동하고 오신 장로님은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요렇게 한다고? <laughs> 자, 그 사진 좀 찍어가 내가 이, 음, 여러분 사람이요, 열등감에 쌓여있는 사람은 자기도 힘들지만 다른 사람도 힘들어요. 근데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자기도 좋지만 다른 사람도 참 좋아요. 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살고 이렇게 하거든요. 제가 운동하는데 탁구 치는데 교장 선생님을 은퇴한 분은 초긍정자야. 아주 뭐든지 잘하고 뭐든지 얘기를 하면은 아주 교만하다시피. 근데요, 제가 목사로서 정말 만나고 싶은 사람, 정말 존경하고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은 누군 줄 아세요? 본인의 자존감도 높지만 다른 만나는 사람들의 자존감을 세울 수 있는 사람. 최고입니다. 최고. 그 사람만 만나면 내 자존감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 사람하고 대화하면 하면 내 아픔이 치유가 되고 힐링이 되는 이런 사람이 되는 그 사람이 최고야. 그 사람. 우리 주님 만나면 세리도 죄인도, 응? 가난한 자도 고아도 과부도 다 자존감이, 그리고 힐링이, 그리고 회복이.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이거 하게 한 것이 큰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도 만나는, 오늘도 직장에 출근하는 분들 별로 할 말 없으면 딱 보고 이거 한마디만 해줘도 돼요. 보세요, 봐. 눈 마주치면서 하, 이것만 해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오늘 제목 이 절에서 찾았습니다. 듣지 아니하였으니. 아무리 좋은 말씀을 수없이 반복해서 들어도 듣지 아니하였으니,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말씀은요, 역설적으로 이 사사기서의 주제가 왕이 없었으므로, 이 말씀은요 역설적으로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다. 이걸 사사기서를 통하여 계속해서 강조하는데, 사사들의 말을, 이 사사란 말은요 선비사자에다가 스승사인데, 사실은 이 사사기라고 하는 것보다는 어떤 성경들은 뭐 제가 정확하게는 뭐 공동 번역인과에는 이 판관기, 저지, 재판, 판단한다, 이런 의미가 사실은 이 사사기서보다 더 정확한 의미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공의에 따라서 심판하는 이 기사를 쭉 기록하는. 그래서 만왕의 왕, 유일한 왕이 하나님. 하나님 붙잡으면 아무리 약한, 성경에 보면 드보라 여사 사사, 왼손잡이 에훗, 아니 출신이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들, 뭐 입다같이 서자 출신 누구든지 귀하게 쓰임 받는다. 이걸 성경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처럼 아무리 부모님이 훌륭하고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 아무 소용이 없다. 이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기 이 절 다시 보십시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성경에 나와 있는 깊은 감탄사, 이 절규가 어찌하여라는 이다. 어찌하여 이렇게 끝까지 불순종할 수 있으냐? 어찌하여 하나님을 거역할 수 있느냐? 어찌하여 이 탄식, 이 절규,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참으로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그래서요, 듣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삼 절에 그 결과가 나옵니다. 삼 절 보십시오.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을 쫓아내지 아니하리. 듣지 아니하니까 원수를 쫓아내지 아니해요. 그래서 그들은 뭐가 돼요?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신들이, 우상들이 올무가 되리라. 그들을 쫓아내지 아니하니까 올무가 되고 가시가 돼요. 우리 인생의 가시, 우리 인생의 올무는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함으로 그 결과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고 이런 모습이다, 그 말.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더 실감나게 보기 위하여서요, 바로 앞에 있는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을 한번 가보십시다. 여호수아서, 사사기 바로 앞에 있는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이 말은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가나안을 정복하고 이제 평안을, 안식을 주신 지가 오래되었다, 그 말씀이에요. 이 절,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 수령들, 재판관들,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이르되, 이 말은 유언장, 유언장.
그래서 인생을 멋지게 사는 사람은 살아 생전에도 멋지지만 진짜 멋진 사람은 유언장을 잘 써야 돼. 그래서 떠나고 난 이후에 더 아름다운 모습, 이 유언장, 유언장을 잘 썼어요. 뭐라고 씁니까? 삼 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는 이시다. 너희가 본 것처럼 싸우시는 이시다. 자, 육 절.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다, 다. 음? 지키고 싶은 것, 지킬 수 있는 것만이 아니라 다 그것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맹세하지 말라. 그저 절하지 말라. 여호와 하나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구 절 중요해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승리를 주셨어요. 그리고요, 우리 밑줄 쫙 하면 좋겠어요. 십 절. 너희 중 한 사람이 천 명을 쫓으리니. 한 사람이 천 명을 쫓. 이사야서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룬다. 한 명이 천을 쫓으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렇기 때문에 십일 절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스스로 조심해야지. 우리 사람과의 관계에도 그러잖아요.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실수할까 봐 말 한마디도 옷 매무새도 음? 걸음걸이도 조심하잖아요. 심지어 목소리까지도 참 조심하거든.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십이 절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확실히 알라. 뭘요? 그 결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나오지요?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기가 막혀요. 이 아름다운 땅, 하나님이 인도해서 승리하게 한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서 멸하리라.
우리가 기가 막힌 것이 이것이지요. 은혜를 누렸고 약속을 성취했고 하나님이 복을 주셨고 사랑을 했는데 그 자리에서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멸하리라. 십오 절 하반절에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십육 절 마지막에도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여호수아의 유언, 가슴 아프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외치는 것. 그런데 그것이 오늘 여기 이 장에 그대로 되고 있거든요. 왜요? 우리가 일 장에서 보는 것처럼 치지 못하고 쫓아내지 못하고 심지어는 쫓아내지 아니하고 심지어는 노역을 시키기 위해서 자기 편리할 대로 살았기 때문에 그 결과가 오늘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런데요, 더욱 기가 막힌 것은 이 삼 절의 말씀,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리라 하니까 여호와의 사자 이 말씀을 듣고 사 절 마지막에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대성통곡했어요. 하나님, 이래서는 안 되는데 우리가 왜 이럴까요? 통곡했어요. 그래서 그곳 이름을 보김, 보김은 통곡하는 사람들, 각주 보면 맨 아래에 일 해가지고 우는 자들을 했잖아요. 이 보김, 보김. 그리고 그들이 거기서 제사를 드렸어요. 여러분, 우리는 정신 차려야 돼요. 내가 울었다고요? 내 감정에 내가 속으면 안 돼요. 우리 장로회 신학대학 설교학 교수가 하는 얘기라니까요. 교인들이 예배 끝나고 손잡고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이 말에 속지 말아요. 은혜를 끼쳤다고 목사도 속지 말고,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신앙의 완성은 아닙니다. 우리의 감성이 심금을 울렸다고 아니에요. 이렇게 대성통곡을 했어요. 특별히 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음, 길갈은 요단강 수치를 굴러버렸다, 돌을 세웠던 그곳에서 이 보김에까지 올라와서 하나님의 사자가 외쳐요. 하나님의 사자 얘기하니까 꼭 여러분 천사 생각할지 모르는데 이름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사자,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쓰고 있는.
저는 목사로서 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강단에 서 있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나 개인적인 삶을 살 때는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이 쓸 때에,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대언자예요. 좀 쉽게 얘기하면 여기 마이크에 불과해요. 동시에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전할 때는 아무리 목사가 기분 나빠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자세가 돼 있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느냐 듣지 못하느냐, 그래서 중요합니다. 내가 또 우리 사모한테 뒤지게 혼날 얘기를 하죠. 이름만 갖고 얘기하면 화내. 근데 오늘 설교를 일부 때 하다 보니까 우리 교회 신자, 은자, 경자, 영자 참 많거든요. 근데 이름을 듣자로 지었으면 좋을 뻔했어요. 듣자. 말씀을 잘 듣자. 또 한 가지, 우자. 우자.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의 오늘 핵심은 듣자예요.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결과. 반대로 들으면 변함없는 영광과 승리. 보김에서 그렇게 대성통곡을 했지만 결국은 듣지 아니하였어요. 우리의 피눈물의 그 눈물의 결단이 참 안타깝지요. 안타깝. 그래서 오늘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쫓아내지 아니한, 첫 번째, 쫓아내지 아니해요. 소리 높여 대성통곡해도 그 눈물이 결국은 안타깝게도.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듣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여기 십 절에 보십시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신앙 교육의 실패. 듣지 아니하였으니까 신앙 교육의 실패. 돌아가신 저희 아버님이 저희한테 너도 꼭 너 같은 놈 낳아서 키워봐라 그랬어요. 아버지 말씀을 안 들으니까 얼마나 답답하면 너도 꼭 너 같은 놈 낳아서 키워봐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은 듣지 않으면서 어떤 면에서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 안 듣는 부모를 보고 그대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을까. 신앙교육의 부재, 신앙교육의 실패. 잘 보십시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여기 이 본문에 보면 참 팔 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장사하였고. 영적인 의미로 여호수아로 상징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을 잊어버렸다는 것을 이 암묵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진정한 자녀는 부모님은 돌아가셨으나 그의 부모님의 사랑, 부모님의 교훈, 부모님의 가르침이 늘 가슴에 살아있어야지. 여호수아는 죽었지만 여호수아가 가르쳤던 그 외침, 그 절규는 여전히 가슴에 살아있어야지. 그런데 여호수아가 죽고 일어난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해. 신앙교육의 부재, 알지 못함으로. 잘 보십시오. 육 절에요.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그렇잖아요. 기업으로 가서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신 그 땅, 자녀들에게 이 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우리의 힘으로 출애굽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고, 광야 사십 년을 지낼 수 있는 것이 아니었고, 가나안 저 족속들 보아라. 얼마나 악하고 얼마나 기골이 장대하냐. 그래도 우리가 이 땅을 차지하고 산다. 잊지 마라. 설명하고 얘기하고 기도해야. 칠 절, 칠 절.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런데 십 절에는 알지 못하였다. 한 군데만 더 찾아볼까요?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십구 절 이하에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백십 세에, 오늘 본문 팔 절에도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었다 기록되잖아요. 이렇게 두 번 세 번 반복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하지 않아요. 죽음에 삼십 절 그들이 그들을 기업, 그의 기업 경내 딤낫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낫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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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백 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요셉의 무덤이 있어요. 에브라임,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 아닙니까? 여호수아도 에브라임 산지에, 요셉도 에브라임 산지. 다 그들은 이십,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마지막 삼십삼 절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 큰아들 나답, 둘째 아들 아비후가 다른 불로 제사 드리다가 죽고 그 셋째 아들 엘르아살이 또 여호수아와 함께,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이 출애굽의 일 세대를 리더했다면 여호수아와 이 엘르아살이 출애굽의 이 세를 리더했어요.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그리고 오늘 사사기서 이 장에 알지 못하는 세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듣지 아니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손자가 세대차를 안 느낀대. 참 부러워요. 제 우리 여기 계신 아버님들한테, 우리 남자 아버지들한테 묻고 싶어요. 내가 보니까 여자들은 아버지, 아니 엄마하고 딸하고 얘기가 되더라고. 근데 얘기에 많은 소재가 내가 살짝 엿들어 보니까 남편 흉보는 거야. 근데 그걸로 인해서 서로 힐링이 되고 서로 공감돼. 가정의 삶의 애로사항을 이렇게 얘기해. 근데 우리 남자, 우리 남자들 자녀하고 아들하고 대화가 됩니까? 대화의 공통 소재가 있습니까? 대화하면서 함께 시간을 즐겁게 지낼 수 있습니까? 이건 굉장한 복이에요. 굉장한 복이에요. 제 아들이 목사고 제 사위가 목사잖아요. 그래도 어떤 분야에 가면은 딱 벽을 느끼요. 벽을. 관점이 그렇게 다를 수가 있어요. 이번에 만나서 얘기해 보니까 조금 되기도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자녀하고 깊은 공감대가 이루어지기를. 이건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신앙적인 얘기가 아니어도 우선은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뭐 운동을 하든지 취미 활동을 하든지 같이 음식이라도 먹는다든지 그럴 수 있는 우리 남자들이 꼭 되기를 바래요. 특히 예수 잘 믿고 오래 믿고 믿음 좋고 자기 주관이 분명한 아버지일수록 더 어렵다. 이 연사 목 놓아 외칩니다. 잘하십시오. 방법은 간단해요. 내 뜻을 꺾으면 돼.
근데 나이들은 부모들 입장에 저도요, 제가 백 퍼센트 옳거든요. 애들이 아직 경험이 없어서 그렇지, 뭘 몰라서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하는 대로 해야지. 이게 얼마나 강한 줄 아세요? 특히 예수 잘 믿을수록, 오래 믿을수록, 나름대로 인생에 성공했고 자기 확신이 강한 사람일수록 그걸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집에서 꼭 아들들한테 내려놓기를 바래요. 굳게 다문 입은 아멘은 없다. 근데 중요한 거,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향하여서 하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 꼭 여러분 굳게 다문 이유는 아멘 안 한다 이러지 말고 입 열고 부드럽게 아멘, 아멘, 아멘. 내가 이래서 바쁘다니까. 설교하랴 아멘 하랴 바쁘다니까. 꼭 아멘 하십시오. 꼭. 가정에서도 우리 교회에서도 예수를 오래 믿었기 때문에 더욱 주님을 닮아가야지. 기도하겠습니다. 듣지 아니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원수를 쫓아내지 아니하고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백성들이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을 들고 소리 높여 대성통곡하고 울었지만 그 눈물이, 그들의 그 감정이 결코 믿음이 신앙이 되지 못한 것을 봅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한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가 어찌 양육해야 됩니까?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의지했던 하나님, 나를 사랑하고 나를 보호해주고 나를 복주신 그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그대로 만나게 해주기를 간구하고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의 부족함이 부모로서 과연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을 가슴에 품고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보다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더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이 생각을 결코 하지 않도록 하나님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